다음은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에 바쁘신 중에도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개는 무수님을 양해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낙인 창녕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경희 창녕교육지원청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기수 경상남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호 창녕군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동훈 창녕군의회 산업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태덕 부곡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상길 부곡초등학교 교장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원기 부곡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병준 비사벌 신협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송명희 부곡초등학교 학부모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역대 총동창회 회장님을 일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초대 2대 신용태 회장님, 4대 신기찬 회장님, 6대 김정호 회장님, 아니, 왔다고. 그 이야기를 해줘야지. 네, 죄송합니다. 3대 김기련 회장님, 6대 김정호 회장님, 7대 배석도 회장님, 8대 이장중 회장님, 10대 백영환 회장님, 11대 이열중 회장님, 12대 유보현 회장님, 13대 김덕영 회장님, 14, 15, 16 배종원 회장님, 17대 이원기 회장님, 18대 신영재 회장님을 함께 소개드리겠습니다. 아, 이름도 몰랐다. 끝으로 제18대 이대원 준비위원장님, 신태식 수석부회장님, 김종회 감사님, 이덕중 감사님, 배진기 11대 준비위원장님, 이정순 11대 재정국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내빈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어 더욱 뜻깊은 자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김종회 감사님으로부터 지난 23년 17회 회무 및 회계 부분에 대한 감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김종회 감사님은 감사 보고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선배님, 후배님 대단히 반갑습니다. 감사 김종희입니다.
그럼 2023년도 제17대 감사 보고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부곡초등학교 총동창회 회칙 제9조 제4항에 의거 총동창회 운영에 관한 회무와 회계 부분을 감사 실시한 결과를 보고합니다. 먼저 회무 부분 감사합니다. 부곡초등학교 총동창회 2006년 조직되어 회칙 제정으로 회칙에 의거 각종 계획 수립하고 행사 참여와 학교 지원, 그리고 총동창회 정기총회와 그리운 덕암산 한마음 큰잔치를 매년 개최하여 동문 상호간 친목 도모와 모교 발전에 기여를 하는 실정입니다. 그동안 총동창회 역대 회장님의 헌신적인 노력과 동문님들의 적극적 참여로 우리 총동창회가 지속적으로 꾸준히 유지 발전하고 있습니다. 선배님들은 연로하시고 후배들은 가입이 되지 않아 우리 총동창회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후배 기수들의 많은 참여가 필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전 동문님들의 노력이 요구됩니다. 모교 후배들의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2023년 2월 졸업식에 동창회 장학금과 회장님 협찬으로 졸업생 전원에게 장학금을 전달하였습니다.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학교 관계자님들께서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학교 주변 환경 정비 등 학교 발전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으나 학생이 계속 줄어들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학생 수가 늘어나 우리 모교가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동문님들께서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회계 부분 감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회계 부분은 2024년 4월 20일 이사회에도 보고했으며 예금통장과 입출금 장부 및 증빙서류 등 일체를 감사한 결과 특별한 특이사항이 없었습니다. 총수입은 전년도 이월금 3,536만 4,768원과 2023년 수입 4,301만 396원이고 전체 7,846만 7,864원이며 총 지출은 그리운 덕암산 한마당 대잔치 경비 및 학교 지원금 등 세부 수입 및 제출 내용입니다. 제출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배부해 주신 책자를 가름할까 합니다. 그 시간 관계상 책자로 가름하시고 유인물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혹시 미흡된 부분이 있으면은 감사에게 참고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선배님들, 후배님들 대단히 즐겁고 흥미롭고 재미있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감사 보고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